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
유지 비용이 더 낮은 주택 구매를 고려한다.
내용 요약 1번.
주택 구입 때 가능한 품질을 구하려고 한다. 그러나 장기적인 지출 비용을 무시하는 결과.
2번.
현명한 구매 전후 주택 담보대출 금액과 유지 비용이
3번.
사람들이 유지하기가 공공요금, 항공요금, 납입로 낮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지? Attempt는 Concerned with,
시도하다. 무엇을 걱정하다.
ignore, long-term cost, expenditure, 비용이지 비용. Keenly 그러면 이렇게 purchase, mortgage, maintain, besides, include, utility payment, 아파트 관리 비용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Cost는 therefore, mortgage payment, 이렇게 result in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나왔습니다.
비용이 되다.
It is often the case that 이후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어요. That 이후의 문장은 자주 있는 경우다. 이런 뜻이고요. 두 번째도 늘 있는 경우다. That 이하는 이런 얘기입니다. 에너지 효율이 더 높은 비용이 cost more to build, 건물을 짓는데 비용이 더 높아요. 그래서 더 높은 주택담보대출 상환 금액이 들어갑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분사구문. While 이후에 주어 생략됐죠. 주어가 없는데 be동사도 없이 ing 못 나오지겠죠. 자, 무시하면서 이런 얘기입니다. 그들 지출 경비의 장기적 비용을 무시하면서 이렇게 해서 해야 되고 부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분사구문으로 이해해야 된다 이겁니다. 자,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진 연결사 that은 많이 했었지, 그렇죠? 주택 구매자는 아주 예민하게 that 이하를 의식하고 있습니다. 됐지? 병렬 구조도 볼게요. 주어는 should be interested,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 not just in, but also in. 얘가 병렬이죠. 단지 주택담보 금액뿐만 아니라 그 어떤 집을 소유하고 유지하는 전체 비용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런 얘기죠. 자, 싼 값에 집을 구하려고 하잖아. 싼 집은 주택을 유지하는 비용이 비싸요, 싸요?
싸요?
비싸, 비싸. 이제 비싼 집은 그 주택을 유지하고 하는 비용이 적게 들어가게 잘 만들어져 있는 거죠. 에너지 효율도 좋게 만들어지고. 저희 살고 있는 아파트는 둘 다 아니에요. 이번 달 아파트 관리비도 거의 70만 원 나왔어요. 이번에 가스비하고 전기비가 올라가가지고 이상하게 평소보다 한 2, 30만 원이 더 와가지고 금년 나중에 개피 보고 있어요. 너무 비싸. 한 달 70만 원 정도로 그냥 관리비로 내는 거니까. 자, 선생님 사는 아파트는 개판이다. 자, 1번 볼게요. Consumers usually attempt to spend as little as possible. 소비자는 가능한 한 적은 금액을 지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it 가주어고 that 이하 진짜 주어라 그랬지, 그쵸? That 이하는 흔히 있는 경우인데 사람들이 너무 걱정하는 거는 흔히 있는 일이에요. 자, 뭘 걱정하냐면 단기적으로 가능한 한 적게 소비하는 일에 관심을 갖게 되는 거. 이게 흔한 일이지. 자, 한편 동시에 뭘 하면서 컴마 뒤 ing라는 거지, 그쵸? 그들 지출에 장기적 비용은 무시하면서 일단 단기적으로 돈이 적게, 가능한 한 적게 소비하는 것에 너무 관심을 갖는 것. 이거는 흔히 있는 경우다, 이거야. 자, home builders are keenly aware that 집을 짓는, 자기가 직접 집을 짓는 사람들은 아주 예리하게, 예민하게 의식하는데 뭐를 의식하느냐면 대부분의 주택 구매자들이 집을 살려고 한다. 가능한 한 아주 낮은 가격에 집을 살려고 한다라고 하는 걸 의식하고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가능한 한 싸게 집을 팔아야 될 거 아니야. 비싸면 안 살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자재 같은 거 쓸 때 싼 걸 쓰겠죠. 그 다음에 집이 보온이 잘 돼야 되는데 싸게 지으려니까 보온이 잘 되지 않는 자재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당장 집을 살 때는 싼 값 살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보온이 잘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난로 켜야 되고 여름에는 히터 펑펑 틀어야 되고 장기적으로는 비용이 많이 든다 이거지. 자, 일단 그 다음 보니까 그러나 in the case of new home, 새 집의 경우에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는 아닙니다. 누구에게 있어서는? 현명한 소비자에게 있어서는. 똑똑한 소비자는 당장 집 살 때 얼마나 싸게 살 수 있느냐 이거에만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아니다 이거야.
Most homes are purchased through a mortgage. 대부분의 집은 주택 융자를 통해서 구매되어진다 이거야. 이때 현명한 주택 구매자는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not just in, 단지 어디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여기 not only A but also B가 병렬로 쓰인 거예요. Not just in, 어디에뿐만 아니라 융자금의 가격뿐만 아니라 어디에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그 집을 소유하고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전체 금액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 besides는 뭐뭐 이외에도 그랬어요. 자, 유지 및 insurance cost, 보험료뿐만 아니라 이것은 주택 융자금, 또 공과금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할 것 같다 이거지. 그래서 that 이하가 늘 있는 경우라는 거예요. 이 뜻인데 늘 있는 경우가 뭐냐면 a more energy efficient home cost more to build. 에너지 효율이 더 좋은 집은 건축하는 데 비용이 더 든다는 거야. 그리고 그래서 더 높은 주택 융자금을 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살 때는 비싸게 사지만 그 주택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장기적인 비용은 더 적게 들어간다 이거. 자, 그러나 a more energy efficient home, 에너지 효율이 더 좋은 집이 또 사실은 더 적은 공공요금 비용을 낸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아주 흔히 있는 일이다 이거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지? 자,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